안녕하십니까, 김준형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수원시 인계동에 위치한 근린주택 경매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시 인계동은 수원의 중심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보는 경매 물건 인근에는 아파트도 많이 밀집이 되어 있고 넓은 대로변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은 괜찮아 보이는 위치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경매 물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는 주택의 측면 모습입니다. 네, 이 정면에 있는 주택이고요. 1층에는 상가로 되어 있습니다. 경매 정보지와는 다르게 1층의 상가에 이렇게 수족관이 많이 쌓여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건물의 측면을 보면 이 샤시를 보면 추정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아마 일부가 수리가 된 집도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 3층에 보면 이 부분이 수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2층에도 이쪽 지금 표시하는 부분이 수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건물의 측면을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외관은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일부 페인트 칠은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1층 상가의 전면의 모습이고요. 옆으로는 수족관들이 많이 쌓여있는 모습입니다. 1층 상가의 출입문으로 보여지고요. 제가 현장 방문했을 때 1층에는 영업하지 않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네, 건물의 전면 모습은 이러한 모습입니다. 네, 1997년도의 건물로 30년이 조금 안 된 건물인데요. 건물의 외관을 봐도 알겠지만 건물의 노후도가 느껴지는 그런 건물입니다. 이 건물의 주차는 이쪽으로 보여지고요. 아마 주차가 한 대 정도는 가능해 보입니다. 건물의 측면의 모습인데요. 건물 측면에는 이렇게 페인트가 일부 벗겨진 모습도 보이고요. 오염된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3층에는 이렇게 샤시가 교체된 부분이 보이는데요. 아마 일부 호실은 수리가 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네, 건물의 외관을 한 번 더 쭉 보겠습니다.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입구로 들어가면 바로 오른편으로는 이렇게 전기 계량함이 위치해 있습니다. 우체통은 이렇게 내부에 위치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이 문 두 개는 1층 상가에서 이용하는 화장실의 문입니다. 네, 계단 내부는 페인트는 칠한 지는 얼마 안 돼 보이고요. 내부 상태는 생각보다는 양호해 보였는데요. 2층 같은 경우에는 201호가 투룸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202호가 1.5룸의 구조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두 개의 호실로 되어 있는데요. 301호는 원룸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302호는 투룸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3층에서 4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에는 이렇게 경사진 부분이 있어서요. 어른이 올라갈 때 고개를 좀 숙여야 되는 그런 불편함은 있는 주택입니다. 이제 4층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보일러는 어떤 호실에서 사용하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제 4층 옥상의 모습인데요. 네, 옥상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닥의 방수는 일부 벗겨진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심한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네, 옥상을 전체적으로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에어컨 실외기도 옥상에 많이 배치가 되어 있었고요. 네, 이런 데 좀 끝에 페인트가 벗겨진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운데 있는 거는 환풍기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삥 둘러보면 아파트로 많이 둘러싸인 주택으로 주변의 인프라는 괜찮아 보입니다. 네, 건물의 노후도가 있어서 그렇지 위치적인 부분에서는 괜찮은 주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구독자님들을 위해 카페를 개설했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카페 링크를 확인할 수 있고 카페 가입과 가입 인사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보는 상가주택 인근에는 아파트가 밀집이 되어 있고요. 넓은 대로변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은 상당히 괜찮은 위치입니다. 북쪽으로는 아주대학교와 아주대학교 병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상권이 아주 발달한 인계동 상업지구가 위치해 있어서요. 주변 인프라는 상당히 괜찮은 위치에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50836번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인계동 158-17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토지의 면적은 41평 정도 됩니다. 토지의 면적이 조금 작긴 합니다. 건물의 면적은 73.65평 정도입니다. 감정가는 9억 7,900만 원 정도의 감정평가가 되었고요. 현재는 반값 금액인 4억 7,900만 원 선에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2024년 11월 18일입니다. 매각 물건의 현황을 보면 1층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요. 2층과 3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 가구수는 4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1층은 소매점으로 되어 있고요. 2층과 3층은 주택 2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위반사항은 전혀 없는 건물이고요. 사용승인일은 1997년 2월 6일입니다. 약 30년이 조금 안 된 건물이네요. 임차인의 현황을 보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두 분이 있고요. 나머지 임차인은 전부 다 대항력 없는 임차인입니다. 지금 보는 바와 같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두 명이 있는데요. 302호의 임차인의 전입일은 2018년 8월이고 202호는 2022년 3월입니다. 등기부등본을 보면 말소 기준 걸린 근저당권이 2022년 9월 15일이고요. 이 세금 부분을 보면 당해세 같은 경우에는 법정 기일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보다 빠를 경우에는 당해세가 먼저 배당을 받게 되는데요. 전입일이 2018년 8월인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배당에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202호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최우선 변제 기준일은 2024년 3월 4일이고 우선 변제권의 기준일은 2022년 3월 7일입니다.
따라서 202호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최우선 변제 금액인 4,300만 원은 선순위로 먼저 배당을 받고요. 나머지 금액인 700만 원은 당해세 법정 기일과 순위를 비교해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 생각으로는 인수하는 금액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이유를 잠깐 설명드리면 이 경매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근저당권자가 신청한 임의 경매 사건입니다. 선순위로 임차인과 세금이 전부 배당을 받아가면 경매에 신청한 채권자는 배당을 받을 금액이 없겠죠. 신청한 채권자가 배당 받을 금액이 없으면 무잉여 경매로 기각이 되는데요. 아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현재까지 특별한 내용을 보이지 않고 있는 걸로 봐서는 무잉여로 기각이 될 확률은 상당히 낮아 보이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상황을 비교를 해보면 선순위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전액 배당을 받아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없는 것으로 저는 보여지는데요. 이 부분도 입찰을 검토하시는 분들이라면 꼼꼼하게 따져봐야 할 부분이긴 합니다. 네, 토지의 등기부등본 같은 경우에도 근저당권자가 말소기준 권리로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이번 물건 같은 경우에 권리 분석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과 세금과의 관계만 정확히 이해를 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주변의 실거래를 보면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최저 매각가 기준으로 평당 1,100만 원 정도 됩니다. 주변의 실거래 사례를 한번 보니까요. 2022년도에 평당 1,063만 원에 거래된 이력도 있고요. 그리고 2021년도에 평당 2,800만 원, 24년도에 1,769만 원 정도로 거래된 이력이 있는데요. 지금 이 거래 사례를 보면 저희가 오늘 보는 주택보다 다들 입지는 괜찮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시세 파악은 꼼꼼하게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등기부등본을 보면 소유자가 2022년도에 5억 5,800만 원에 거래된 사례를 볼 수 있는데요. 아마 이 금액을 기준으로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수익률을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보니까 원룸 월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300만 원에 월세 30만 원으로 매물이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투룸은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70만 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금액을 기준으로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1층 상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상하기에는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50만 원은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1.5룸 같은 경우에는 비교할 대상이 없어서 보증금 300에 월세 40만 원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증금을 전부 다 받고 나면 보증금은 3,100만 원 정도가 되고요. 월세는 260만 원입니다. 최저가 금액으로 수익률을 분석을 해봤고요. 전부 다 만실로 운영이 됐을 때 수익률은 약 6.9% 정도입니다. 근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위반 사항도 없기 때문에 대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대출을 받으면 수익률은 조금 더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오늘 보는 주택에 대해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원시 인계동에 위치해 있고 주변 환경은 괜찮은 편에 속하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택의 노후화로 수리는 조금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는 주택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물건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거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입찰 들어가실 분들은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경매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오른쪽 상단에 연락처 연락을 주시면요. 경매 진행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